생일 축하 안 하고 먹을 거야? 맛만 봐. 어? 우와, 이거 무슨 노래야?
응? 케이크 노래.
오. 에? 잘 안 됐네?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Rian. Birthday to you.
내 지켜?
어, 비켜. 조심해. 어? 괜찮아. Happy birthday. 우와! 와, 이쁘다.
생일 축하해, 우리 딸. 생일 축하해.
와, 리안 생일 축하해.
Happy birthday.
우와, 너무 이쁘다.
후, 후, 후.
케이크 불꽃놀이네? <laughs> 후 불어봐. 후, 후. 어, 폭죽이네. 후, 후.
뭐야?
<laughs> 안 꺼져.
후, 축하해.
<laughs>
사랑해, 꼭꼭.
우와, 너무 이쁘다.
근데 왜 여기는 안 해?
어?
왜 여기?
꺼진 거야. 한 번 더.
우와, 너무 이쁘다. 아빠 고마워해야지. 아빠 고마워.
아빠 고마워.
리안이 생일 축하해.
<laughs>
<laughs> 다시 해봐. 먹었어? 아, 맛있겠다. 엄마도 먹고 싶다.
여보.